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먹으러 집으로 가려고요. 여기 계란이 없어서 딸기를 샀는데 잘 들고 갈 수 있겠쥬? 리들에서 오늘 점심거리 샀는데 오이, 참치, 요거트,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마요네즈. 엄청 쉬워요. 그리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whole grain 머스타드. 그래서 첫 번째, 오이를 씻는다. 대충 빠르게 빠르게 해야 되니까 조금 식감이 있으면 맛있으니까 굵기를 조금 굵게 해서 오이를 얇게. 뭐 인스타에서 약간 차지키 소스인가 그런 거 봤는데 똑같은 거 같아요. 그거랑. 근데 오이를 약간 더 굵게 써는 거? 넓게? 여기 칼에 엄청 심하게 베인 적이 있어서 좀 무서워요. 마지막 먹자. 그리고 약간 굵은 소금? 살짝만 이렇게 뿌려가지고 버무려주고 좀 둔다. 싱크대에. 뭔가 좀 잡지식이 많은데 이거 참치캔 뜯어서 바로 사용하면 안 되고 뜯은 채로 조금 이렇게 둬야지 요 안에 있던 나쁜 가스? 이런 것들이 다 나온다고 들어가지고 이것도 좀 물 빼가지고 조금만 rest를 시켜놓을게요. 참고로 이 참치캔은 원래 여기 그 까놀라유 같은 거 넣잖아요. 참치캔 안에. 근데 이거는 올리브유가 들어있는 참치캔이고 한국에서 되게 유명한 올리브유 들어있는 참치캔 아는데 이거는 저렴이 버전? 리들 버전이에요. 그래서 사실은 진짜 건강한 거 먹는다고 생각했을 때 참치캔 안에 들은 올리브유가 까놀라유보다 나은가? 이 올리브유를 믿을 수 있는가? 저는 사실 모르겠어요. 근데 그래도 기분이 좋으니까 <laughs> 그래도 까놀라유보다는 올리브유 먹는 기분이 좋으니까 저는 올리브유 들은 거를 너무 비싸지 않아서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할 일은 dill이 있어요. Dill. Dill을 이런 유기농 매장 같은 데 가서 dill이 항상 사면 전 너무 많이 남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유기농 매장 같은 데 가면은 dill 한 진짜 딱 이 정도만? 진짜 얼마 안 할 것 같잖아요. 그냥 그러면 거의 무료로 좀 주세요. 그러면은 감사히 쓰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dill을 그냥 이렇게 듬성듬성? 근데 지금 이거 만드는 이 소스는 사실 하루 정도 resting을 하니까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배고프니까 빨리 먹고 다음에 또 남은 거 먹는 걸로. 그래서 dill 좀 더. 나중에 이걸로 이런 레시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캐나다에 있는 친구 집에 놀러 갔을 때 그 친구가 자기가 창작해서 만들어준 이거랑 비슷한 요리가 있는데 그것도 알려드릴게요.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은 좀 차지키 소스의 약간 베리에이션? 영양가 있는 밥을 먹기 위해서 dill 많이 넣고, 저는 좀 생 마늘이랑 양파가 좀 싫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건 안 넣고 일단 dill이랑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 <laughs> 좀 너무 많이? 좀 너무 많이. 그리고 그릭 요거트. 이거 까푸에서 산 그릭 요거트. 그리고 이 정도? 됐어. 좀 더 물을 뺐어야 됐는데 지금 좀 마음이 급하고 빨리 밥 먹고 일해야 돼가지고 대충 한번 넣어볼게요. 참고로 <laughs> 이 요리는 저희 집에서 저만 먹을 거라서 저희 애기도 안 먹고 애기 아빠도 안 먹어가지고 그냥 제 마음대로 만들면 됩니다. 이거는 프랑스에서 글루텐 소화 못하고 이런 사람들 위해서 만든 빵인데 이것도 두 조각 먹겠습니다. 아몬드 밀크, 무설탕.
그리고 이거는 셰리코라고 치커리? 치커리로 이제 커피 대체제를 만든 건데 커피가 약간 20% 정도 들어가 있는 그런 음료입니다. 사실 이게 커피 대체제긴 한데 커피가 좀 들어있는 거죠? 저는 아예 카페인 없는 건 못 마시겠어가지고. 근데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그냥 커피 한 잔을 만족스럽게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. 짜라란! 보이시나요? 이렇게 점심을 먹고 빠르게 다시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좀 식히고 던지고. 대박. 이게 바로 탄단지. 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 소금도 하나도 안 치고 소금은 딱 오이에 있는 소금? 소금기? 그 정도만? 여기서 좀 더 뭔가 추가하고 싶다. 후추 뿌려도 되고 저는 올리브유 좀 더. 예쁘다. 맛있다. 한국에는 보리로 만든 커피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프랑스는 치커리? 치커리로 만든 커피 <laughs> 대체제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모든 브랜드를 다 시도해보진 않았는데 저는 그래도 그 커피 맛이 조금이라도 느껴지는 게 지금은 좀 좋아가지고 커피 하루에 한 잔 정도 마시고, 그리고 좀 더 마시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커피 대체제 먹고, 한동안은 그래도 한 2달 정도는 커피 아예 안 마시고 조금 디톡스를 했어요. 너무 마시면은 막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 더 추가. 오이 참치 믹스.
날씨가 좋다.
<laughs>
엄마 던져?
아니.
왜?
야, 이거 던지면 고장나. 어? 하지 마. 짐이 한가득이죠?
누가 보여?
유준이?
이거 봐봐, 봐봐.
유준이랑 엄마 보인다. 엄마랑 유준이.
엄마?
어?
똑같아, 이거.
우리 똑같아?
어.
뭐가 똑같지?
아들레!
<laughs>
사벨로? 사벨로?
짜짜, 뜰라이, 몬사레. 지금 제가 낮잠을 잠깐 잤는데 너무 편하게 잔 거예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아, 늦었다 해가지고 서둘러서 어린이집에 가서 데려갔는데 알고 보니까 15시, 5시가 아니라 15시였다. 그래서 30분을 너무 푹 자서 하루가 꼬였다. 그래서 여튼 아이를 데려와서 아이한테 설명을 해주고 그게 잘 안 돼서 목욕하라고 물 받아놓고 저는 일 좀 하다가 몰라! 유준이가 찾아봐! 그리고 나서 좀 쉬고, 아니 좀 쉬고가 아니라 지금 정신이 없어. 지금 일하다가 아이스 마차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